안녕하세요, 털털이입니다. 털털이. 네, 이제 오늘은 제가 이제 조금 다른 시리즈를 한번 시작해볼까 해요. 이게 뭐냐면 관리 별거 아니야. 이름 괜찮지 않아요? 이게 왜냐하면 약간 관리라는 게 사실 처음에는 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다 어렵게 느껴지고 이렇단 말이에요. 근데 막상 해보잖아요? 그럼 진짜 별거 아니야. 저도 처음에는 막 방법도 모르고 이것저것 그래서 맨날 찾아보고 매번 할 때마다 찾아보고 막 이렇게 반복이었는데, 이제 저도 약간 그때 그 마인드로 돌아가서 이제 관리 처음 하시는 분들도 물론 계실 거니까 뭐부터 당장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. 그래서 이제 관리 별거 아니야 시리즈로 이제 제가 지금까지 터득한 이런 노하우나 이런 관리 방법들 좀 알려드리는 그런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오늘은 이제 첫 번째 에피소드고요. 이게 제일 쉬운 것부터, 음? 제일 눈에 잘 보이는 것들부터 시작을 해볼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주제는 털. 일단 가장 쉬운 거는 팔털이랑 다리털이에요. 사실 다리털 관리하시는 분들 많긴 많은데, 이제 보통 이렇게 숱치는 그런 올리브영에서 파는 뭐 수동으로 이렇게 하는 것도 있긴 한데, 저같이 털이 진짜 많은 사람들은 그게 좀 빡세단 말이에요. 시간도 진짜 오래 걸려요. 이게 그런 숱치는 트리머를 할 때 건조한 상태, 진짜 마른 상태에서 해줘야 되는데 하다 보면 오래 걸리니까 막 땀이 난단 말이야. 그래서 오히려 땀 나면 더 안 밀리고 이게 악순환이에요. 그래서 제가 찾은 게 이런 트리머예요. 트리머. 이런 트리머로 다 해결돼요. 음. 사실 다리털은 뭐 사계절 내내 관리하실 필요까지는 없고, 그냥 여름에 반바지 입을 때 있잖아요. 그럴 때는 그냥 어? 트리머로 다리 한 번씩 밀어주면 돼요. 트리머 같은 경우는 이게 미리수도 다 정해져 있어서 본인이 이상적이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길이를 보고 네, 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팁이 이렇게 허벅지 안쪽까지 이제 저는 털이 다 나는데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이게 따갑단 말이에요, 털이 올라올 때. 그래서 속옷 라인 정도까지만 놔두고 미는 걸 추천드려요. 어. 그리고 팔털. 이게 사실 팔도 그렇고 다리도 그렇고 털이 아예 없으면 그냥 백숙 같아가지고 음? 조금 이상하단 말이에요, 느낌이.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있는 걸 저는 선호하는데, 이렇게 제모 말고 트리머로 정리, 길이 정리 다 되면 너무 그렇게 많아 보이지도 않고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팔털, 다리털은 그냥 이거 트리머 하나로 끝나는 거고요. 이제 다음은 코털입니다. 코털. 사실 우리가 딱 사람 처음 봤을 때 코털이 이렇게 막 한두, 한두 가닥이라도 삐져나오면 좀 지저분하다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잖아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제가 제 털이지만 좀 지저분하긴 해요. 그래서 코털도 관리를 해주는 편인데 이런 코털 트리머가 있어요. 사실 저는 이걸 잘 안 써요. 왜냐하면 이거를 넣는 건데 <laughs> 너무 간지러워요, 이거. 대신에 저는 이런 코털 가위를 사용합니다. 코털 가위가 일반 가위랑 다르게 끝이 이렇게 뭉툭하거든요. 이렇게 뭉툭해야 코털을 자를 때 찔리지가 않아요. 그냥 코에 넣고 그냥 딱딱딱딱딱. 그냥 코털은 그냥 관리하기 되게 쉬워요. 뽑으면 사실 되게 아프단 말이에요. 그냥 자르는 게 제일 좋아요. 다음은 눈썹. 음, 사실 사람 인상이라는 게 눈썹이랑 눈가가 굉장히 좀 크게 좌지우지하잖아요. 저는 눈썹이 굉장히 진한 편이거든요. 음? 옛날에 이거 다 붙었었어. 갈매기 눈썹이었단 말이야. 근데 지금 또 괜찮잖아요. 진하긴 진한데 어느 정도 관리가 좀 된 눈썹이란 말이죠.
일반 쪽집게를 사용하셔도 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다이소 코털 가위 있잖아요. 이게 보시면 끝에가 쪽집게야. 눈눈썹 라인이 중요한데 눈이 이렇게 있으면 딱 눈썹이 바로 위에까지 있어야 좀 예쁜 눈썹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최대한 눈매로 딱 이렇게 올라갔을 때 여기 앞에까지만 하고 이 안에 있는 것들은 다 뽑아주는 편입니다. 그리고 그 전에 이렇게 좀 기르다 보면 끝에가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렇게 좀 지저분하잖아요. 이런 거 가위로 삐져나오지 않게. 눈썹 정리는 특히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한 번에 많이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자르고 이제 다시 한번 거울 보고 확인하고 자르고 확인하고 해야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익숙해지실 텐데, 처음부터 그냥 아, 난 여기서부터 이만큼은 다 해야 될 것 같아 이래서 그냥 싹둑 잘라버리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생각하면서 하세요. 너무 급하게 하려면 안 돼요, 관리는. 가운데 부분 말고도 사실 이런데 좀 삐죽삐죽 튀어나오는 분들이 있거든요. 저는 이제 어느 정도 다 정리가 된 상태라서 자를 건 없는데 라인 따라서 한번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데는 가운데 사실 뽑으면 되거든요. 근데 이런 데는 사실 저는 어느 정도 익숙해져서 괜찮은데 처음에 뽑으실 때는 굉장히 아플 거예요. 그래서 이런 크림, 보습크림이나 수분크림 발라주고 그 다음에 뽑으면 통증이 확실히 덜해요. 그리고 다음은 이런 눈썹 라인, 여기, 여기 위에, 여기 끝에까지. 그래서 여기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크림, 근데 사실 조금 꾸덕한 제형으로 발라주시는 게 이제 조금 이제 통증 완화되는 데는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음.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데 있잖아요. 이런 데 눈썹 털이 지저분하게 있으면 좀 너무 별로더라고요, 인상이. 되게 아파요, 이때 뽑을 때. 사실 눈썹 자체가 모양이 안 잡힌 분들은 이제 눈썹 칼로 어느 정도 라인을 잡아주고 하거든요. 근데 사실 저는 칼은 조금 비추하는 게, 칼은 사실 손을 조금만 삐끗하면 이제 쫙 나가버린단 말이야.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는 조금 고통스럽긴 하더라도 쪽집게로 시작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. 쪽집게가 일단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하더라도 확실히 좀 더 정확하고 정교하게 이제 관리가 되니까 네, 쪽집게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관리 별거 아니야 시리즈 첫 번째 에피소드를 이렇게 보여드렸고요. 사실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처음에 본인이 되게 이제 익숙하지 않으니까 귀찮고 좀 어렵게 느껴지는 것 뿐이지 막상 하다 보면 진짜 별거 아니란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알려드린 팔털, 다리털, 그리고 특히 얼굴 중에서는 눈썹이랑 코털 정리만 어느 정도 잘 돼도 진짜 인상이 확 달라집니다. 진짜로. 진짜 주변 사람들 반응도 달라질 수도 있어요. 이제 다음 에피소드는 뭐가 될지는 아직 모르겠는데 좀 생각 중이긴 하거든요, 아직. 그래서 이제 뭔가 좀 먼저 알고 싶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, 좋은 영상, 그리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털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